어허, 예! 어머, 저게 뭐야? <laughs> 한-아세안 부스잖아?
Smoke weed every day.
안녕 유튜브 친구들. 자, 제가 잠깐만. <laughs> 안녕 유튜브 친구들. 자, 제가 이번에 지스타 초청을 받아서 부산에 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한-아세안 부스에 이번에 가갖고 아시아 여러 국가의 게임들을 같이 체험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 같이 가볼까요? <laughs> 어, 어색해. <laughs> 진짜 어색해. 어머, 저게 뭐야? 한-아세안 부스잖아? 아시아 인디게임이 모여있는 한-아세안 부스? <laughs> 한번 체험하러 가볼까요? 우선은 타일랜드가 태국이죠? 태국, 태국 한번 먼저 가볼게요. 요거 요거 되게 재밌어 보여요. 요거 요거 미소년 너무 좋아. Handsome guy, handsome guy. 오, 오, my type. 통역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한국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laughs> 어떤 게임인지 잠깐 간단하게 소개 드릴 수 있을까요?
만화를 바- 배경으로 한 게임이래요.
아, 이게 원래 있는 만화예요?
아, 네네. 네. 아, 이야기가 있는 게임이래요.
음.
이야기대로 흘러가는 게임인가 봐요.
음. 혹시 제가 여자 주인공인가요?
Yeah. Can he choose? 아, 아, 네.
어, I like him, I like him. 음, 에, 에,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친구한테 호감도를 딸 수 있을까요?
캐릭터가 질문을 하면 거기에서 지, 질문에 답변을 하면 거기에 따라서 점수가 올라가는.
아, 그냥 완전 그 미연시 생각하면 되겠구나. 근데 우리 오빠들 너무 잘생겼는데 지금. I like her. <laughs> 지금 저보고 웃어준 거 맞죠? <laughs> 저기 혹시 저 중후한 저 백인 백, 남성분도 혹시 제가 공략할 수 있는 분인가요?
네. 아,
<laughs> 제가 이제 공략하는 건 불가능한 캐릭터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되면 좋을 텐데. <laughs> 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커피 프린세스.
아, 그런 느낌, 그죠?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되게 귀여워요. 모바일 잘 맞게 나왔어. 이번에 태국 가봤으니까 저 캄보디아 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응. Hello? Hello? 혹시 캄보디아어로 안녕하세요 뭔지 아세요? 모르시죠?
네.
<laughs> 어, 그, 아, 통역분도 물어보시네. 어,
수스나이? 수스나이라고
어, 소, សួស្តី. <laughs> 야, 요거 좀 재밌어 보이는데? 아, 이거 모바일, 모바일 게임이에요? 모바일인데 덱스로, 음, 피씨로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이거 약간 겟앰프드 느낌. 어, 이거 실제 플레이어들이래요. 근데 내가 이길 리가 없지, 그러면은. 아. <laughs>
No, no, you go first. You can shuffle or you can.
어, 아이템. 아, 여기는 인도네시아네요. 그쵸? 나 어렸을 때 알면 좋을 텐데. 말레이시아. 아, 뛰는 거 되고. 지금은 에이아이들이랑, 네네. 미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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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okay, yeah. So 귀여워. 어. 오! 이리 와, 이리 와. 어, 다음은 필리핀 갈 건데 이게 작년 모바일 게임 일 등이었대요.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피하는 거구나. 음, 때릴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은 초반이라 조금 쉬운 것 같거든요. 아, 뭐가, 어, 스킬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음. <laughs> 아! 아! 음, 다른 캐릭터인데 스킬은 똑같. 오, 다 스킬 달라. 어, 얘는 되게 얍삽하게 때린다. 되게 얄밉네. <laughs> 이번에, 이번에는 허공에 쓰지 말고 여기다가 음, 아, 이거는 방 안에서 이불 덮고 하기 재밌겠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You can you can move him around. You can move him around.
음, <laughs> 이거는 지금 출시를 했나요? 아, 몇 달 뒤에 나온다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싱가포르로 가봅시다. <laughs> 여기 게임들 되게 귀여운데? 이거 딱 보니까 아까 누가 하는 거 봤는데 어, 그 카카오 게임의 드래곤 플라이트 느낌이 좀 나더라고. 음, 이렇게 총 쏘고. 아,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움직이는 총을 못 쏜다? 보통 이런 게임 약간 움, 총 쏘면서 움직여야지 잘 안 맞고 그러는데 돈도 안 먹어줘. 이거 돈 왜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어. 어? 어? 아, 죽으면 이게 돈을 걷어가는 거구나. 아, 이제 알겠다. 이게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돈을 많이 회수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게, 이게 좀 특이하네. 그러면 일단 최대한 멀리 가볼게요. 또 게임 방송 삼 년 했잖아. 이거 이 정도는. 아, 나는 이런 게임 할 때마다 항상 궁금했던 게 적들이 되게 일자로 와요. <laughs> 막아, 맞아 죽기 편하게 일자로 와가지고 어, 돈을 집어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게 총 쏘는 거까지가 아니고 이 돈 모아놓은 것까지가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점수 매기고. 이거는 뭐지? <laughs> 이거는 뭐지?
막 왕국 키우는 거? 그런 느낌인데.
그죠, 그런 느낌인데 되게 세세하게 잘 돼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와, 근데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어, 저기 있어요. 란이다. Hello, hello, hi.
Ben?
어,
Sure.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who strong.
Ma, this one, pick this one.
어? Time, time, time. Practice, practice, practice. 어? 응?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stop, stop, stop. Time.
Okay.
오케이, 오케이. I'm sorry. 오! 아, 이 캐릭터가 안 좋은 것 같은데?
Change, change, change. 아, weak 약해요. 얘가 약해요. 얘가 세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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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세요. 얘가 세요. 오, 그렇지! 그렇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어허! 어허! 야! 이겼어요, 여러분들. 개발, 개발자 이겼습니다. 이게, 이게 한국의 게임 유튜버. This is Korea. 어. 어머나 세상에? 벌써 집에 갈 시간이잖아? <laughs> 역시 어, 한-아세안 부스는 너무 재밌다니까? <laughs> 내일도 또 와야지. 한-아세안 최고! 네, 이렇게 해서 어, 한-아세안 부스에서 아시아 여러 개국의 게임들을 체험해 봤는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재밌는 게임은 진짜 재밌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재미없는 것도 좀 몇 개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재밌고 재미없고를 떠나서 어, 이렇게 많은 게임들이 각 나라에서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개발되고 있는 거 보니까 어, 게임 방송한 입장에서 어, 되게 한편으로 뿌듯하기도 하고 제가 방송에서 하고 싶은 게임들도 몇 개 있었어요. 어, 빨리 출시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오! 배치기! 배치기! 어? <laughs>